무선인데 헤드가 분리된다고요? 이건 진짜 처음 봤습니다. 헤드 분리로 스탠드형에서 탁상형으로 자유로운 변신, 하루 종일 무선으로 돌아가요. 여름마다 선풍기 위치 옮기느라 스트레스였죠. 전선 길이 때문에 거실, 주방, 침실 이동도 번거롭고 캠핑이나 외출용으론 성능이 부족했어요. 그래서 이걸 추천합니다. 샤크의 무선 스탠드 선풍기 플렉스브리즈, 상단 헤드를 분리해서 원하는 공간에 딱 무선으로 스물네 시간 사용 가능하고요. 강한 바람이 무려 이십 미터까지 나갑니다. 오 단계 풍속 조절, 자연풍 모드까지 있어서 아이 방이나 수면 중에도 걱정 없고 좌우 백팔십 도, 상하 오십오 도 회전으로 방 안 어디든 시원하게 커버됩니다. 심지어 고속 풍량에서도 소음이 거의 없어요. 자석 리모컨으로 본체에 딱 붙는 편리함까지. 샤크니까 기본이 다르고 지금 역대급 할인 중입니다. 할인 끝나기 전에 꼭 확인하세요.
요즘같이 더운 날씨 에어컨 틀면 뜨거운 바람이 훅! 이럴 때 신일 큐브 서큘레이터를 켜보세요. 좌우 상하 회전하면서 공기순환을 시켜줘서 방안 구석구석으로 시원한 바람이 퍼져나가요. 실내 전체가 금방 시원해집니다. 음성 인식 기능의 무선 리모컨은 기본. 내가 말하면 내 음성을 듣고 작동하는 똑똑한 서큘레이터. 소음을 최소화한 유압풍부터 모터 성능을 최대로 끌어올린 터보풍까지 바람세기 조절도 열여섯 단계나 됩니다. 디자인도 깔끔해서 거실이든 침실이든 인테리어 효과도 함께 누리세요.
여름엔 덥고 겨울엔 춥고 선풍기엔 날개가 있어 위험하고 히터는 전기세가 부담되죠. 게다가 아이가 있으면 더 걱정되잖아요. 이럴 때 필요한 건 다이슨 핫쿨 에이엠 공구 하나면 충분해요. 날개 없는 디자인이라 아이 손이 닿아도 걱정 없고 닦기만 하면 되는 간편한 청소까지. 리모컨으로 쉽게 조작하고 슬립 타이머 설정도 가능해서 잠들기 전까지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여름엔 선풍기처럼 겨울엔 히터처럼 일 년에 하나로 오케이. 계절 바뀔 때마다 고민된다면 아이들이 있는 집이라면 이제는 다이슨 에이엠 공구를 만나보세요. 스마트한 냉난방, 깔끔한 디자인, 안전까지 다 잡은 똑똑한 선택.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